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2016년 8월 27일 16시 54분입니다. 저희는 이제 실향민촌의 청호동 골목에 이제 와 있습니다. 아바이 마을이 전쟁 이후에 월남한 실향민들이 모여 사는 마을이고 50년이 넘은 가옥들로 서로를 맞대고 있어서 50년대 피난초원의 고단함이 그대로 배어있는 듯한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진을 보면 가을 동화에 나왔던 은선의 집 상정해갖고 이렇게 해서 그 세트장으로 이제 좀 보여주고 있고요. 이쪽은 이제 평화시도 같이 건설하자 대북 관계 포스터, 실향민촌 잠깐만요. 안에 그들 좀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해서 실제 살던 방에 신문지 붙여놓고 뭐 계란 감자 쪄놓고 도시락 했던 모습, 공동주택에서 피난민들이 숫자가 증가되면서 절대적인 시설이 부족했다는 그런 부분하고 <clears throat> 아, 이쪽은 안 열리네. 이쪽에서 이제 이쪽을 보면은 안에 이제 교복 같은 거를 실향민들이 실제 학생들이 도시락통에 호롱불 켜고 있던 모습들, 그런 모습들이 보여줄 수 있고요. 자, 여기는 이제 전상수 가옥에서 일자형으로 배치된 어머니 아버님들이 진짜 여기서 밥을 하고 애들 모습했던 이런 모습들이 이렇게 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제일 좋을 것 같고 또 계속 이동하면서 탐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